특기는 우는 아이 1분 만에 달래기. 취미는 아이와 놀아주기. 육아의 끝판왕, 이 시대의 육아 달인 정성수 씨의 아빠 육아법을 소개합니다. 아침 6시. 이른 시간에 출근을 준비하는 사람은 바로 아내입니다. 아내가 나가고 나면 아빠와 아들, 이 둘만의 하루가 시작되죠. 온종일 아빠 품에서 아빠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16개월 태민이.
근데 아빠 아이에 대해서 잘 알고 있네요.
아니, 해봤으니까 알겠죠. 안 해보면 모르지. 뭐, 날 때부터 아나, 아빠는?
아빠가 가장 먼저 하는 건 태민이 아침밥 만들기. 태민이의 식단에는 유기농 채소만 고집하는 깐깐한 아빠죠. 하지만 예전에는 육아에 무관심했다고 합니다.
육아는 이제 여자가 해야 된다 생각을, 그런 고정관념이 있었어요. 아니, 한 20% 정도밖에 참여 안 했어요.
14년간 성실하게 직장 생활을 해서 상까지 받을 만큼 일을 사랑했던 정성수 씨. 출산 후 아내가 복직을 하면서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.
육아는 이제 같이 해야 된다 생각이 갑자기 들어가지고, 그냥 제일 큰 이유고, 나중에 커서 태문이하고 더 큰 교감이 될 수 있으면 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육아휴직하게 됐습니다.
육아휴직 2달째. 이젠 척하면 척. 아들이 필요한 게 뭔지 알고 하나하나 꼼꼼하게 챙깁니다.
태민아, 피크닉 가자. 응, 응.
매일 하루 1시간. 태민이와의 산책은 빼놓을 수 없는 일과죠.
아침에 나와야지 아기 낮잠도 잘 자고 좋은 공기 마시고 나중에 그냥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가지고.
이게 유모차가 좋으니까 나가고 싶은 거야.
몰라요.
자랑하고 싶어서.
말이 되는 소리를 해요. 아우, 정말.
매일 아이와 놀아주는 아빠를 보고 동네 엄마들은 이상하게 생각했지만 이제는 부럽다는 소리가 더 많이 들려옵니다.
주위에는 저런 분을 뵌 경우가 한 번도 없어서 굉장히 놀랬고요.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열의도 대단하시고.
산책을 끝내고 나면 아이는 낮잠을 잡니다. 아빠 품이 편안한 듯 몇 번 뒤척이더니 바로 잠드는 태민이. 아들이 단잠에 빠지면 이때부터 아빠는 더욱 바빠집니다. 1단계 아이 장난감 소독하기.
소독까지 하셔. 나도 소독은 안 하거든. 대박이다. 일일이 저렇게 소독 안 어머, 어머, 어머.
오전에 이렇게 갖고 놀면 하루에 한 두세 번을 갖고 노는데 그게 장난감이 입에 넣고 뺐다 하는데 위생적으로 안 좋더라고요.
2단계 아이가 잠에서 깨면 바로 기저귀의 상태를 확인해줍니다.
배변량, 기저귀 사용량 등을 통해서 아이의 건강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죠.
그렇지, 그렇지. 바로 그거예요. 다리 올려서. 그렇지, 그렇지. 딱 올려야 되죠.
예전엔 기저귀 가는 걸 아내에게만 맡겼던 남편. 휴직 후 일주일 동안은 애를 먹었지만 이제는 능수능란하게 기저귀를 처리합니다. 3단계, 아이에게 마사지 해주기. 짧은 시간이라도 애정어린 스킨십을 통해 아이는 아빠와 깊은 교감을 나눌 수 있습니다. 4단계, 아이와 몸으로 놀아주기. 엄마와 아빠의 놀이는 다릅니다. 더 활동적이고 때로는 격렬하게 몸을 부딪히며 놀아주는 건 아빠의 특권이죠.
그래요.
마지막으로 질문을 하며 관심을 표현해주세요.
태민이도. 응? 어?
태민아, 오빠.
뭐, 수고했어, 자기야.
오빠 힘들었지?
어.
태민아, 엄마.
밥 먹어.
야, 저 일어났어?